오늘 우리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일 장을 읽었습니다. 느헤미야라고 하는 그런 뜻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 그런 뜻인데, 삼 차 포로를 이끌고 와서 한 일들은 성벽을 건축하는, 수축하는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차 포로는 누가 인도합니까? 일 차 포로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분과 예수아라고 하는 그런 두 분이 주축이 되어져서 한 오만여 명의 이런 사람들을 인도해서 그때 주로 뭐합니까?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지금 나중에 성전 건축이 마무리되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신앙개혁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그 뒤에 팔십 년 뒤에 누가 인도합니까? 에스라가 인도해가지고 그게 에스라가 말씀 회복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삼 차는 그 뒤에 십삼 년쯤 뒤에 이 느헤미야가 중심이 되어져 가지고 와서 성벽 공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한 오십이 일 동안의 성벽 공사를 하는 일들이 일 장에서 칠 장까지 나와 있고 팔 장에서 마지막 십삼 장까지는 영적인 부흥운동을 일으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 하시는 느헤미야의 지도력과 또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 절에 이렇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었는데, 어, 그게 쭉 밑에 내려가서 보면, 어, 마지막 절에 가서 보면, 어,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술관원, 술관원. 옛날에는 이 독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람들 왕을 죽이고 또 이렇게 또 다른 왕들이 지금 등극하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왕의 술을 그, 그 금멸하고 이것을 또 대접하는 이런 사람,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아주 지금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최측근이 아니고는 이런 일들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뭐 그런 뭐 독살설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어, 느헤미야는 이방인의 이방, 자기 나라로 말하면은 이런 자, 잡아온 포로의 그 국민 중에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지금 술 맡은 관원장으로 삼았다. 이거는 참 얼마나 왕이 신임을 했으면 이런 이, 어, 위치까지 올라갔겠습니까? 대단한 분이고, 이분이 지금 이제, 어, 삼 차 포로들을 끌고 가가지고 십삼 년 동안 거기에서 총독으로서 일을 합니다.
성벽을 마치고 잠시 돌아왔다가 또다시 돌아가지고 어, 그 일을 계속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늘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참 인정받고 신실하다고 그렇게 인정받는 그런 이 어, 위치가 되어져야만 앞으로의 오늘 우리나라가 믿음의 나라가 되지 않겠는가. 지금 이 짧은 시간 안에 기독교가 가장 많이 믿는 제일의 종교가 되어졌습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불교가 이렇게 제일 많은 그런 신도수를 가지고 있다가 지난번 그 인구조사에서는 기독교가 이제 제일 많이 믿는 그런 종교가 되어졌는데, 오늘 그러면서라도 신뢰도는 가장 떨어진다고요. 다른 종교에 비해서. 사실 그 보면 그리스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한 이런 프레임을 걸어가지고 어 지금도 교회가 교회 때문에 이 코로나가 이렇게 번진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지난번에 물으면 어 뭐 팔일오 뭐 그 광장에 나갔느냐, 사랑제일교회 가느냐 이렇게 묻는다. 그리고 모르면 뭐 걸리면 딴 데 걸리더라도 거기서 걸리다 이래가지고 교회를 갖다가 진원지처럼 이렇게 하는 이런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어 우리나라가 지금 까닭 없이 하여튼 계속해서 지금 이 교회를 갖다가 지금 공격하는 이런 모습 때문에 모르는 사람들은 뭐 거기에 넘어가가지고 기독교에 대한 그런 이 좋지 못한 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물론 그렇게도 하지만은 이제 우리가 우리 자체로서는 우리가 좀 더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좀 믿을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져야 되겠다. 오늘 느헤미야가 이 포로로 잡혀간 그런 가운데서라도 얼마나 그가 신실했으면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되었겠습니까? 이런 신실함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보일 수 있도록 우리가 애를 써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가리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기슬르월은 한 태양력으로 말하면 십일월, 십이월 그 사이입니다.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수산궁은 이는 여름 별장입니다. 여름 별장. 요즘에는 뭐 이런 과학이 발달돼 가지고 냉난방을 마음대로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특별히 시원한 그런 장소, 특별히 따뜻한 장소가 있다고요. 저 밀양에 가면 얼음골이 있어가지고 거기는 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이 지역 따라서 편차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 나라에는 여름을 나기 위해서 수산에다가 궁을 또 지었어요. 그런데 그게 수산궁에 있었는데 내 형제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 사람과 함께 유다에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랬습니다. 여기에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느헤미야의 친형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차 에스라가 인도할 때에 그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루살렘의 형편이 너무너무 안 좋으니까 그걸 갖다가 자기 형님에게 좀 알려주기 위해서 몇 사람과 함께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니까 물었습니다. 처음에 물은 것이 뭡니까? 아마 뭐, 뭐, 어, 우리 가족들이 어느냐, 아버지가 어떻냐, 뭐 애는 조카는 어떻냐 이런 걸 물은 것이 아니고 어, 뭐라고 묻습니까? 내게 이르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랬습니다. 아, 지금 이 차로 지금 포로 귀환이 일어났는데 그 예루살렘과 유다 나라의 그럼 지금 형편은 어떻냐, 어, 성전은 잘 있느냐, 성벽은 괜찮느냐, 거기에 가 있는 사람들은 어, 예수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느냐, 이런 형편들을 지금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느헤미야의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여기에 굉장한 지대한, 자기는 지금 술 맡은 관원으로서 지금 어, 포로 귀환에 동참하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그의 관심은 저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백성. 오늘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는지 늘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 이런 관심들이 늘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 그 위에도 이 절에도 나왔지요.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 또 삼 절에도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이게 뭔가 하면 어, 그게 본래부터 안 잡히고 포로 생활 안 하고 거기에 살아남아 있는 사람, 이런 말들이 아니고 포로에서 갔다가 지금 거기에 남아있는 그런 사람들, 포로 귀환 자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그 지방에서 어떻게 삽니까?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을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자, 지금 그 당시에 어, 백성들을 지금 그 보호할 수 있는 이 기구가 바로 성벽입니다. 성벽. 그리고 성문입니다. 그게 성벽이 온전해야만 다른 외부로부터 침입을 막을 수 있고 또 맹수로부터 지금 공격을 면할 수 있는데, 아니 여기 보니까 성벽은 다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이 타가지고 그저 뭐 성문 있으나 없으나 뭐 상관없이 그저 아무나 드나들 수 있는 이런 이 형편이 되어지니까, 그게 그 당시만 해도 지금 주변에 있는 그런 이방인들이 어, 그 세력을 다 떨치고 있는 이런 때입니다.
그런데 이제 가서 지금 한 구십삼 년 전쯤에, 구십삼 년 전쯤에 이제 성전 건축을 했다가 또 한 칠십삼 년 전쯤에 성전이 지금 완공되어졌는데, 그때 뭐 대강이 성벽들을 다 좀 했겠죠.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도 불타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이런 이 적들이 마음대로 들어와 가지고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런 일들이 지금 있게 되어져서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여기에 큰 환난이라는 이 말은 거기에서 어, 큰 이 재난, 큰 재난을 지금 당하고 있어요. 큰 재난. 그리고 여기에 능욕을 받는다 이 말은 수치, 수치, 모욕을 받는다. 하나님의 백성이 큰 재난, 뭐, 어, 물질도 빼앗기고 사람도 죽고, 그리고 어, 그 이방 사람에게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은 허물어졌지, 성벽은, 성문은 불탔지, 거기에 외적들이 마음대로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갖다가 이렇게 죽이기도 하고 물건도 빼앗아가고 그리고 모욕과 수치를 주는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사절에 보니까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 금식 기도하며, 또 오 절에 보니까 간구하나이다. 또 육 절에 보니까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우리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요? 주야로 기도하오며, 또 육 절 마지막에도 보면 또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또 저 어디에 가서 보면 십일 절에 보니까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여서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기에 오늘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 어, 느헤미야의 반응이, 첫째 반응은 가슴 아파합니다. 아 하고 울고 그리고 슬퍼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고 가슴이 막 메어져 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고, 또 슬퍼하는 정도만 끝난 것이 아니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어야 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면은 이런 이 자세, 내가 마음이 아파하고 내 가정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보다도 내 자녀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보다도 더 아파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 끼라도 우리가 금식하며, 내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내가 기도해야지 하는, 우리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기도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끼라도 우리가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이 자세가 오늘 이 느헤미야의 자세고 오늘 정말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지금 기도하겠습니까? 자, 우리가 기도의 대상을 바로 잘 잡아야 되는데 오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만 기도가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이 크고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어야만 우리가 기도가 되어지지, 하나님을 뭐 아주 능력 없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하나님으로 믿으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먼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얼마나 크느냐? 온 우주에 가득해 있습니다. 가득. 지금 성령님으로 프뉴마로 온 우주에 지금 공기가 가득한 것처럼, 물론 공기가 없는 대기권도 있지만은도 이 공기가 있는 이 온 우주에 공기가 가득 차 있는 것처럼 프뉴마는 공기라, 공기. 하나님은 온 우주에 가득 찰 만큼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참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의 하나님, 두려움. 참 두려움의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있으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 삼육병원 있지 않습니까? 삼육병원 그 안식교에서 하는 건데, 어, 며칠 전에 그런 거기에 있는 아주 중요한 어, 대단한 분이 어, 그 강의하는 것을 제가 한번 들었어요. 왜 안식교를 이단이라고 하는가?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 강의를 하는데, 제가 뭐 평소에도 뭐 그 안식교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지만은 이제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되었어요. 그분이 왜 우리 안식교를 이단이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자기 교리를 몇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어, 하나님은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이신데 사람이 죽으면은 지옥 안 보낸다는 거예요. 지옥 안 보내고 그저 죽음으로 없애버리지 그걸 안 보낸다는 거예요. 성경에 얼마나 많은 이런 이 지옥에 관한 이야기가 지금 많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얼마나 지옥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아, 이게 바로 이단이구나, 이게 이단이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독생자를 보내셔가지고 대신 죽기까지 하시는 이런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러나 언제까지나 사랑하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어지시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시고 이제는 행한 대로 갚으시는데, 사실 그 지옥을 갖다가 사람 지옥 보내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사람 보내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고 이 사탄 그게 형벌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 지옥인데, 사탄 따라가다가 보면 자기도 같이 불탄다고요.
내가 지금 어, 죽어서 화장당하면 내, 내만 화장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질병도 다 그 세균도 이 해충도 다 그렇게 불타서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형벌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닌데, 그러나 사탄 따라가다가 보면 그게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된다고요. 그런데 이분은 하나님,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어, 절대로 사람을 지옥 보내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저 어, 죽으면 그 죽, 죽음으로 어, 끝나는 것이지 그 다음에 다른 거 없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은 두려우신 하나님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은 기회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정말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여러분들 어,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듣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증거가 뭐라고 했습니까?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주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켜. 언약. 그 언약이 무슨 언약입니까? 축복의 언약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을 위시해가지고 성경에 보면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이런 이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는데, 이 약속들을 지키시고 그대로 주시는 이런 하나님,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 믿는 하나님이라. 어떤 자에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셔서 약속하신 축복을 내리시고, 그리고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그런 하나님만 계시느냐? 아니에요. 자, 저 밑에 팔 절에 가서 보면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 축복의 약속을 지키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지만은, 그러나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이게 뭡니까? 포로로 잡혀가 가지고 포로 신세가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요? 모세에게 명령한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이렇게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언약을 지켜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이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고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사람은 범죄하게 되어지면 너희를 여러 나라에 흩어버린다. 전쟁 일어나가지고 나라 망하고 포로가 되어져 가지고 지금 나라에 흩어버린다. 여러분, 이게 말은 막 이렇지만은 한번 당해, 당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이거는요, 요즘에는 뭐, 뭐 그래도 포로가 뭐, 뭐 인권도 좀 있고 하지만 예전에는 이거는 뭐 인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는 이는 짐승보다도 사는 것보다도 더 못한 그런 삶이 바로 포로로 잡혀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 징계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만 아니고 이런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님은 그게 또 끝나는 분이 아니시고 구절에 보니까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은 그럼 뭐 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거기서 막 그 어, 망하고 끝나는 것이냐, 그런 것이 아니고 거기에서라도 만일 거기에서라도 포로로 잡힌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라. 뭐 몸은 못 돌아오지요, 포로니까. 그러나 마음으로 신앙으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가 <clears throat> 쫓긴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그들을 내가 모아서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이 예루살렘, 이 어, 하나님의 땅, 이 팔레스타인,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 얼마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약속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그리고 그래가지고 포로로 잡혀가서 그저 참 짐승 같은 이런 취급을 받지만은 그게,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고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 그래서 돌아오게 되어지면, 그리고 계명을 지키면 저 세상 끝에 가서 있다고 할지라도, 돌아오기 힘든 곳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모아가지고 다시 고토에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스라엘 나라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게 할 것이다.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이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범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 그러고 끝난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그런 가운데서라도 회개하면 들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지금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육 절에 보니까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잡아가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주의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나이다. 대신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중보의 기도를 하는데 대신 회개하지 않습니까? 또 칠 절에 보니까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의 불행은 죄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 안 지으려고 노력하고 피 흘리기까지 죄 안 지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닥치는 이 어려움은, 불행은 다 죄 때문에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팔 절, 구 절 이야기하고 또 이제 십 절에 보니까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며 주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하면 여기 구속에서 구속, 저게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이게 뭡니까? 저 출애굽에서 나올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원하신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의 종이요 주의 백성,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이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구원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하여서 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지만은 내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다시 우리를 불러서 회복시키시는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들어 응답되게 되어지는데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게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그런 들으시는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 이 사람이 누굽니까? 이 사람이 그 앞에 있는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지금 자기가 지금 이제 아 내가 가서 좀 이 예루살렘 성벽을 좀 이렇게 좀 어, 회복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 누가 허락해야 됩니까? 왕이 허락해야 돼요. 그러니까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사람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오늘 이렇게 사람 앞에 은혜를 입기 위해서 기도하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바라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자 우리도 느헤미야 같이 인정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전에 성전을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마음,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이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모든 불행은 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범죄 때문에 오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사랑하는 자에게는 축복의 언약을 지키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또 범죄하면 흩어버리기는 하지만 거기에서라도 다시 돌아와서 계명을 지키면 다시 회복시켜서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주야로 중보기도하고 회개기도하여서 오늘 우리 가정에 있는 자녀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수 있는 이 느헤미야 같이 이 사람 앞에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했던 것처럼 은혜 입는 모습이 쭉 이제 이 장부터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되어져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저를 그러한 성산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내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을 내가 듣고 이 말씀대로 살아서 오늘 하나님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가 회복되게 하시고 민족이 회복되어지는 이런 중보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주일을 잘 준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어떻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용기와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빨리 우리 코로나가 지나가고 교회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